오! 안녕하십니까, 목수수첩의 캡틴입니다. 오늘은 제 손에 들고 있는 디월트 파워스택 배터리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디월트 파워스택 배터리에 대해서 기능 및 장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월트 파워스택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혁신적인 적층형 배터리 셀 기술을 사용해서 가장 강력하고 가벼운 배터리를 구현했습니다. 이 업계에서는 최초라고 합니다. 리튬이온 배터리고요. 저임피던스로 낮은 저항에 더 높은 전류를 오랫동안 유지가 가능합니다. 셀 형태 및 구조를 개선하여 원통형 배터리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더 차갑게 작동이 가능합니다. 첨단 배터리 셀 관리 시스템으로 긴 배터리 수명이 보장이 됩니다. 그리고 무게 같은 경우에는 칠백오십 그램, 크기 같은 경우에는 높이 오십팔 밀리미터, 그리고 가로 백삼십 밀리미터, 폭은 팔십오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드릴을 오랫동안 쓰다 보면 드릴을 뒷부분에 묻어있는 부분을 딱 잡게 되면 되게 뜨겁잖아요. 그 뜨거운 게 삼십 퍼센트가 더 차갑게 작동이 되기 때문에 덜 뜨거운 기능도 있는 겁니다. 배터리를 오래 쓰다 보면 배터리 수명이 되게 작아집니다. 뭐 쓰다가 뭐 몇 년 동안 쓰면은 배터리 뭐 힘이 그전처럼 처음처럼 뭐 그렇게 세지도 않고 되게 약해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파워스택 같은 경우에는 수명까지도 되게 보장이 될 수 있을 만큼 오랫동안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다만 이제 환경이나 그리고 관리를 했을 때 너무 이게 터무니없는 관리를 했을 때에는 뭐 어쩔 수 없게 수명이 똑같이 길어지지는 못하겠죠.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이 밑에 이 부분들을 보면 이게 오버몰드 베이스로 되어 있어요. 이게 쉽게 뭐냐, 여러분들 딱 보시면 좀 눈치채신 분들도 이-, 있을 수 있겠지만, 만약에 이게 떨어뜨렸다, 떨어뜨렸을 때 충격 완화가 됩니다. 오버몰드 베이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장착까지도 되어 있는 거예요. 배터리 잔량 표시는 이 뒤에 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디월트 제품의 이십 볼트 맥스 전동 공구에는 호환이 가능해요. 그리고 배터리 충전까지도 호환이 가능합니다. 파워스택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 분들보다는 그래도 이 업계에 업으로 종사를 하신 분들, 전문가 분들을 위해서 나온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파워스택 배터리에 대한 퍼포먼스가 정말 대단합니다.
네, 이렇게 파워스택 배터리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히 해드렸고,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저도 제일 기대가 되는 한번 파워스택 배터리 갖고 한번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피스를 열 개를 육십오 밀리미터짜리 열 개를 지금 가고정한 상태입니다. 그 왼쪽은 이십 볼트 오 암페어 배터리로 한번 해볼 예정이고, 이 오른쪽은 파워스택 배터리로 해볼 예정입니다. 이 두 가지 배터리를 사용을 해서 시간이 어느 제품이 더 빨리 박히는지 시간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 어. 몇 초? 아, 십 초 영사? 사 초 차이가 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피스를 열 개를 박아서 사 초 차이가 났는데, 이게 지금 백 개고 오백 개고 팔백 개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제가 방부목 시공을 하면서 그 피스를 대략 한 뭐 시공할 때 한 천 개? 천 개 이상씩 박는 것 같아요. 천 번, 이천 번, 삼천 번 이렇게 가면 갈수록 파워스택을 쓰게 되면 피로도가 상당히 낮아지겠죠. 그리고 지금 제가 피스질을 하면서 되게 우아했던 게 뭐냐면, 이 파워스택 같은 경우에는 길만 잡아주면 됩니다. 정말 되게 스무스하게 들어가요. 여러분들은 이거 보시면서 좀 그런 거 못 느끼셨나요? 되게 피로감이 없습니다. 이 손에 대한, 이 손이 들어갔을 때 일에 대한 피스질에 대한, 드릴질에 대한 피로감이 엄청 낮아집니다. 그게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디씨에스 오칠일 이십 볼트의 전동 공구에 파워스택과 그리고 이십 볼트 오 암페어 일반 배터리를 장착을 해서 구십에 구십짜리 각재를 원형톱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원형톱을 제일 밑으로, 제일 밑으로 하고 켜보도록 할게요. 아, 상당히 궁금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나갈까, 정말 힘이 어떻게 작동이 될까 되게 궁금한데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십 볼트 오 암페어짜리 배터리를 끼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 여러분들 이 느낌입니다. 지금 이 느낌, 이 느낌 잘 기억하고 계세요. 이제 파워스택 배터리를 장착을 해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돌려야, 돌려야지. 와, 보셨죠 여러분? <laughs> 뭐 그냥 말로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분들도 느끼셨을 거예요. 저 지, 지금 감동입니다. 감동. 아, 왠지 이 파워스택 배터리만 갖고 다니면 뭐 다 자를 것 같아요. <laughs> 어, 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삼십 밀리미터 나비 길이로 지금 나왕합판 십오 티 두 겹 그리고 구 티 한 겹 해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길이 두께를 일반 배터리로 그리고 파워스택 배터리로 해서, 그래서 시간을 삼십 초 안에 몇 개가 뚫어지는지, 예, 나비 길이 삼십 밀리미터 새 겁니다. 분명히 차이는 납니다. 차이는 나는데 이 한 개 차이, 거진 한 개 차이로, 아, 뭐 이거 한 개 차이밖에 뭐 차이가 안 나는데 뭐 그냥 별 차이 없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는데, 이십 볼트 오 암페어 배터리를 장착하고 했을 때하고 파워스택 배터리를 장착하고 했을 때는 작업에 대한 피로감만 따져서 봤을 때는 이십 볼트 오 암페어를 장착하고 했을 때보다는 피로도가 낮습니다. 십오 티 나왕합판 두 겹과 뭐 구 티 나왕합판 한 겹을 해서 사십 밀리미터를 뚫으려고 했을 때에는 작업자 전문가들 분들은 쉽게 뚫을 수 있는 방법, 힘이 딸리지 않고 효율성 있게 그리고 피로다, 피로감이 좀 적게끔 뚫을 수 있는 걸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아무래도 이 파워스택 배터리가 상당히 괜찮다는 거를 여러분도 느끼실 거고 저 또한 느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한번 뚫어볼래? <laughs>
오, 일단 하나.
어, 하나하나. 이제는 이제 파워스택 배터리.
음, 다르긴 해요.
<laughs>
음. 그러니까 힘이 덜 들어가는 건 확실해요. 네, 근데 막 속도는 잘 모르겠는데 확실히 힘이 덜 들어가기는 해요.
음.
그냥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들어가는 느낌?
이? 그게 힘이 더 세다는 거야. <laughs> 예, 정말 오늘 파워스택 배터리를 한번 오 암페어 이십 볼트 일반 배터리하고 뭐 실험 아닌 실험을 한번 해보고 체험도 한번 해봤는데 정말 혁신적입니다. 업계 최초로 디월트에서 자신감 있게 소개를 해 주는 건지 이게 써보시면 알아요. 써보시면. 제가 봤을 때는 일반인 분들보다는 이게 전문가 분들이 쓰시면 오히려 파워스택에 대한 그런 퍼포먼스를 다 즐기실 수가 있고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디월트를 쓰시는 분들은 네다섯 개 뭐 이 정도 갖고 있으시면 되게 든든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파워스택 배터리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예, 다음에도 좋은 콘텐츠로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목수수첩의 캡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